점점 여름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일본 소도시 마을 여행 그 160번째 이야기. 폭염이 많이 누그러진 여름의 어느 끝자락에 찾아간 일본 시골의 한적하고 아련한 정취. 그 한가로움의 일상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오늘은 시마네현 마츠에시 신지초 카미키마치라는 마을로 짧은 여행을 떠나보고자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기 신사를 한번 둘러보았는데요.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약 스쿠터 타고 10분, 15분 거리에 있는 텐만구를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텐만구는 다들 아시다시피 학업의 신이 살고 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승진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대학 입학 시험을 앞둔 사람들이 여기 와서 소원을 빌면은 반드시 합격을 시켜준다는 그런 전설이 있는 신사랍니다. 일본의 텐만구 신사는 무지하게 많아요. 셀 수 없을 정도로. 자, 그럼 지금부터 또 마을 탐방을 위해서, 다른 곳의 마을 탐방을 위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작 저 자신도 살고 있는 곳이 시골이면서 제가 살고 있는 곳보다 조금 더 시골인 곳으로 마을로 오면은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도 진짜 제 자신조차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이 풍경 한번 보세요. 정말 시원해지지 않나요? 이런 게 바로 일본 시골에 사는 특권이라면 특권이랄까, 좋은 점이라면 좋은 점이죠. 절대 대도시에서는 맛볼 수가 없는, 마을이 너무 작아서 다 돌아보는데 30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시마네현 마츠에시에 있는 신지초에 있는 스가와라 진자, 텐만구 진자를 한번 둘러봤습니다. 어떻게 짧은 시간이지만 일본 시골 마을의 정취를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셨나요? 저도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제 자신조차도 힐링이 되니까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똑같이 이런 감정이, 힐링이 되는 감정이 느껴질 거라고, 전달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있습니다. 많이 시원해졌다고는 해도 그래도 30분 넘게 이렇게 막 계속 걷고 돌아다니니까 땀이 줄줄 흐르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아, 덥다. 그래도 이렇게 서서히 여름이 끝나가고 이렇게 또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고 또 때에 따라서 가을의 모습, 겨울의 모습 이렇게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릴 수가 있다는 게 참 진짜 저한테는 무지무지 큰 행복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더 좋은 거는 제가 이렇게 찍어 올리는 영상들을 대부분 다들 좋아해 주시니까 그걸로 인해서 참 저조차도 행복을 많이 얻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도 일본의 작은 소도시 시골 마을의 정취를 잘 감상을 하셨는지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잘 좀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 촬영 끝나고 집에 돌아가다가 빵꾸 났어요. 지금 늘 갖고 다니는 그 타이어 빵꾸 키트 있잖아요. 그걸로 인해서 지금 자가 수리를 막 끝냈습니다. 이제는 빵꾸 몇 번 나보니까 이거 하는데 한 10분, 15분밖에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1시간씩 걸렸거든요. 촬영을 다니다 보면은 이렇게 작은 해프닝들이 종종 일어나곤 한답니다. 그래도 늘 빵꾸 키트를 갖고 다녀서 정말 다행이에요.